이천이십오 시즌 개막전 이후 너무나 심각한 상황입니다. 지난해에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올 시즌에는 정말 답답한 경기를 펼치고 있는데요. 이제 고작 다섯 경기를 치렀는데 이렇게까지 황당한 시즌은 또 처음입니다. 프로야구 한화이글스가 하마터면 KBO 리그 불명예를 장식할 뻔했습니다. 삼 연전 기준 역대 무득점 삭스리 패배를 당할 뻔한 것으로 한화는 주중 삼 연전에서 엘지 트윈스와 만났고 고구마 백 개를 먹은 듯한 타선으로 답답한 경기를 이어갔습니다. 개막 시리즈에서 케이티 위즈와의 경기 때만 해도 희망이 보였지만 엘지와의 만남에서는 이렇게나 점수를 못 낼 수가 있을까 할 정도였는데요. 김경문 한화 감독의 묘수가 통하지 않는 것인지 아니면 선수단이 정말 능력치가 여기까지인 것인지 경기를 보는 내내 답답한 마음만 들었습니다. 주중 삼 연전을 끝낸 선수들 개개인의 타율은 심각한 수준이고 경기당 팀 안타는 고작 두 개뿐이었습니다. 타선에서 가장 눈에 띄는 선수는 지난 스토브리그에서 한화가 야심차게 영입한 유격수 심우준으로 사 년 오십억이라는 거액을 들여 영입했지만 개막 이후 다섯 경기에 나서 타율 육 푼 칠 리에 그치고 있으며 수비에서도 확실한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는데요. 에프에이 시장이 개장됐을 당시 심우준을 영입하려는 팀이 여럿 있었지만 한화가 참전한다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총액에 관심이 쏠렸고 사 년 오십억의 에프에이 계약을 체결하면서 오버페이 논란이 컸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심우준의 통산 타율은 이 할 오 푼 사 리에 불과한 수비형 유격수로 제 아무리 뛰어난 수비를 한다고 해도 수비만으로 오십억을 안긴 한화가 에프에이 시장의 판을 키웠다는 지적을 받기도 했는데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한화 내부 에프에이 유격수 하주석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었고 통산 성적만 놓고 본다면 하주석이 손톱만큼의 차이로 낫다는 평가였습니다. 그럼에도 에프에이 시장은 철저한 시장 논리에 따르는 것이고 심우준 역시 수준급 유격수라는 점에서는 모두가 인정하지만 그 정도 금액을 투자할 만큼은 아니라는 이야기가 대부분이었는데요. 그래도 한화에서는 선수가 필요했을 것이고 경쟁이 붙어 더 올리는 것보다 처음부터 시장 논리에서 더 높게 제안하며 단번에 사인을 하는 것이 목표였을 것입니다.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오십억은 오버페이라는 이야기가 계속해서 흘러나왔고 시범 경기까지도 이러한 논란은 사그라들지 않았는데요.
이천이십오 시즌이 개막하고 첫 경기에서는 오버페이 논란을 잠재우는 듯 했지만 이후 경기에서는 오십억 이적생이 맞는지 의문이 들고 있는 모양새로 그나마 외국인 타자 플로리얼이 안타를 생산해내지 못하면서 심우준의 무안타는 조금은 묻히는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무안타 행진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 여론은 결국 퓨처스를 폭격하고 있는 하주석에게 눈길이 갈 수밖에 없는데요. 김경문 한화 감독은 하주석을 시범 경기에서 테스트했지만 개막 엔트리에는 이름을 올리지 않으면서 이 군에서 시즌을 시작하게 했지만 하주석에게 퓨처스 리그는 좁은 느낌으로 퓨처스 리그 여섯 경기에서 타율 오 할 오 푼으로 스무 타석에 올라왔고 십일 안타를 쳐냈습니다. 이 정도면 김경문 감독이 콜업할 만도 하지만 여전한 모습으로 언제까지 이 군 폭격만 하고 있을지도 관심이 쏠리는 것도 사실로 김경문 감독은 최근 인터뷰에서 하주석에 대해 아직은 콜업할 생각이 없다고 선을 그었는데요. 이러한 인터뷰에 야구팬들은 모두가 아는 사실을 김경문 감독만 모른다. 일 군 바빠서 이 군은 신경 안 쓴다는 감독 고집도 대단하다 등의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개막전 이후 심우준의 방망이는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기에 현재 불방망이로 활활 타오르고 있는 하주석을 콜업하는 것이 어찌 보면 한화 타선에 불을 지펴줄 수 있을 것이라는 예상이 되는데요. 김경문 감독의 고집이 꺾일 수 있을지 지켜볼 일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